잘 잤다. 오늘은 정말 심심한 날이야. 오랜만에 점이나 보러 가볼까? 아, 내 사랑스러운 보물들. 오늘도 쓰고 싶었는데 오늘 바로 써버리겠어요. 자, 이제 집 밖에 나가자. 아, 침대 때문에 집도 안 부셔져. 가자, 점술집으로! 포도. 아, 드디어 다 왔다. 한번 들어가 보자. 아저씨! 아니면 아줌마! 아무도 없나 보네. 좀 기다려야 되겠다. 아,
아이고, 아이고. 누가 도둑이라고 들었나?
안녕하세요. 점 좀 보러 왔는데요.
에, 뭘 사고 싶나?
네, 사고 싶은 것도 있고요. 점을 보고 싶은 것도 있어요.
저?
이걸로 먼저 다이아 갑바랑 다이아 칼 만들어주세요. 인챈트 된 걸로요.
에,
여기요. 내 돈 벌써 하나가 날아갔군.
음,
그리고 여기 인챈트 값이요. 그리고 여기 인챈트 값이요.
기다려보게나. 자, 돈을 얼마 더 줘야 되는데. 어차피 이미 다 만들었으니까 가져가게나.
오, 맛있겠다.
이건 남은 돈이네. 자네 가지게나.
어디 한번 봐보자. 다이아몬드 칼. 막,
자, 잠깐만 기다리겠네.
이거 마검 아니야? 이걸로는 사람들이 다 죽일 수 있다고 하던데. 무서운 칼인데. 아무튼 잘 쓰겠다. 저기요, 저 이제 저의 점 좀 알려주세요.
참.
네.
잠깐만 기다려보게, 젊은이.
점 좀 봐주세요, 빨리요.
젊은이. 당신 오늘 축하하네.
뭐요?
100번째로 뽑힌 사람이네.
오! 오!
여기.
와우. 대박이다. 자, 근데 이제 점을 봐주세요.
잠깐만 기다리게네. 이걸 상품으로 다 주고.
너무 많은데. 이 다이아 다 어디다 쓰지? 이제 끝났어요. 이제 끝났어요.
저 이제 점을 보여드리겠네.
자, 이제
오늘 점은 뭐였더라? 당신은 이제 운이 좋을 거네. 곧 있으면 사람들이 당신을 엄청나게 좋아할 것이다.
근데 이제 전말할 때가. 제가 원하는 건요. 좋아하는 여자애가 있는데 김민희라는 애가 있어요. 걔랑 사귀고 싶은데 어떻게 될 수 있나요? 제 미래를 봐주세요. 자, 전설의 다이아.
다이아 67, 4개만 주면 생각해보지.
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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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
감사하네. 자, 점은 당신은 곧 있으면 여자하고 헤어질 수도 있고 너가 잘하면 같이 살 수도 있고 결혼도 할 수 있다네. 이게 바로 운이라네. 자, 수고 많으셨네. 안녕히 계시나.
그 말은 여친이 사귀어진다는 건가? 드디어 여친이 사귀어지다니 너무 좋아. 네.
아, 한 가지 중요한 게 있네.
뭔데요?
너무 실망하지 마겠네.
그 말은 안 된다는 수도 있다는 것.
안녕히 계시네.
아, 안녕히 계세요. 아, 비가 많이 온다. 자, 이제 들어가자.
예, 아, 잠깐만.
아, 잘 잤다. 점으로 본다고 했으니 자, 이제 기다리기만 하면 되네.
룰루랄라라, 룰루랄라라, 나는야 제일 예뻐. 룰루랄라라. 민성아, 안녕.
안녕.
룰루랄라라. 오늘따라 너 잘생겼네.
뭐, 근데 나랑 말할 게 있어.
뭔데?
나랑 사귀어줄래?
됐어. 잘 가.
아. <laughs>
64개. 알았어, 사귀어줄게. 룰루랄라라.
응, 고마워. 안녕. 나 이제 가야지.
교훈하는 모습. 둔두두두.
끝.